안녕하세요.
예, 그 이십, 음, 삼 회 그 청색시대 별다방 쇼, 그 작품하고요. 이십사 회 자랑아리 커피, 이십오 회 염치와 피카소 요 편을 지금 인터뷰하게 됐습니다. 먼저 그 청색시대 별다방 작품 좀 보여주실까요? 예, 재밌게 나왔네요, 청색이. 어떤 내용입니까? 어떻든 그 피카소가 별다방 차린 거 아니에요?
네. 근데 이 청색 시대, 피카소의 청색 시대는 좀 안 좋던 우, 우, 암울한이라 그래야 되나요?
네? 예. 예술가가 만들어지는 용광로죠, 그때가.
네.
예. 상당히 그, 여기는 밝은 청색인데, 그 양반 청색은 막 거기다가 쑥색 집어넣고 난리, 난리를 쳤어요, 난리를.
네. 네, 어둡더라고요.
예. 예, 아프죠. 뭐 그 악사, 노인네 작품이 그 악사 작품 참 유명하죠.
네. 네.
어떻든 그 우리가 가는 컨셉이 우리가 지금 그 아픔을 청색시대로 본다, 이렇게 이제 컨셉을 잡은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니까 예, 청색 얘기만 나와도 오금을 저리는데, 예, 이제 그건 떠나서 아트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우리 젊음과 미래로 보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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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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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피카소의 청색 시대는 아마 우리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알 거예요.
음.
피카소를 다 좋아하니까. 큐비즘은 뭐 요란한 그림들이고, 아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, 그게 보면은 큐비즘이에요. 예, 큐비즘. 근데 거기 보면 몽당연필도 있고 저 구슬 같은 것도 있네요. 그 뭘까요?
아, 물방울입니다.
아, 물방울.
물방울 여기 별다방 커피 요
예, 예. 그 옆에 있는 게 뭘까요? 아, 그거요.
여기요.
예.
피카소거든요.
그 오뚜기죠, 그게.
오뚜기요.
예, 오뚜기도 그 재밌게 나왔네요, 오브제가.
네. 네. 네.
상당히 싸납게 나왔네요. 무섭네. 그죠?
네.
예, 그 피카소가 일부러 여자, 여인들을 이렇게 무섭게, 괴기스럽게 여러 측면에서 그렸는데, 그 어떤 예술성은 있다, 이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.
네.
그 달항아리 커피는 어떤 작품일까요? 한번 보여주실래요? 예. 어, 그 재밌게 보름달 같네요.
아, 다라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, 예,
예.
그렇죠. 그것도 원래 이제 뭐 우리 일본도 중국도 그 흉내낼 수 없는 우리의 자연미가 담겨진, 그래서 사랑하는 아주 온 인류가 다 사랑하죠.
다랑아리에 굉장히 열광들을 하고 있는데,
예, 예. 그 달항아리가 담고 있는 여러, 거기도 몽당 연필들이 많네요. 그죠?
네, 뭐,
예. 그 이쁘게 나왔네요, 몽당 연필.
예, 몽땅 연필이 이쁘게 나왔고요.
예.
몽땅 연필 뒤에는 이렇게 지우개가 있는데 지우개로 지우시면 됩니다.
예. 아, 그렇죠.
네.
예, 그런 게 재밌게 나왔네요. 뒤에 별다방도 이쁘게 로고, 예, 되어, 예.
네. 네, 별다방.
달항아리 한 점 구입했으면 좋겠네. 그죠?
아, 예.
워낙 비싸서 연대 있는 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.
연대.
그 나이가 좀 있는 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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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대가 있으면 비싸죠.
아, 연대.
뭐 오십억, 육십억 합니다.
그쵸.
네.
어마어마하죠. 예.
옛날에 오만 원. 예. 제가 그 민화운동, 백도 운동을 해서 칠십, 팔십 년대 초, 칠십 년대 말, 그때.
저는 그걸 그 연예인 어떤 분이 이거 못 모르고 오만 원에 샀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가격이 됐다는 거 알고, 아, 그때 오만 원에.
예, 오만 원이 왜 그랬냐면, 그, 물론 우리나라 문화재법에 오만 원 이하는 그 반출이 됐어요. 그래서 오만 원까지 받아서 달항아리는 뭐 일본에 제일 많이 갔죠.
음,
백도가. 예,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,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고 역사니까. 달항아리도 물론이거니와, 그, 민화도 일본에서 붐이 먼저 일었어요. 까치호랑이도.
음,
우리는 뭐 그냥 막 그때 버릴 때니까 뜯어서 버릴 때.
음.
어떻든 뭐 그러나 그 과정이고, 지금 우리가 달항아리를 사랑하고, 달항아리 커피도 참 재밌네요. 거기다가 이렇게 별까지 집어넣어서 디자인하니까, 그죠?
네.
음.
이상의 날개, 날자, 날자.
아, 그 시가 들어가 있네요.
네.
예.
아주.
그 옆에 있는 시는 뭘까요?
여기는, 어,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오세요.
예, 예.
당신은 오실 때 했던.
예, 잠깐 저 앞쪽으로 좀 더 비춰주실래요? 예, 그러네요.
음,
날자, 날자, 날자구나. 오세요.
음,
예, 두 분의 시가 거기 잘, 예, 생각되어 있네요.
음.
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작품 오늘 소개해드리죠. 그, 예, 염치와 피카소라 그랬는데, 그게 이제 그게, 아, 주인공이네요.
네.
예, 예, 유돌프 본인 그 로고니즘이네.
오뚜기.
울고 있는데, 예, 귀엽게는,
에, 그, 예, 제가 이 마음, 오뚜기의 지금 이 상황입니다.
예, 아주 귀엽게 나왔. 아, 아, 그러네요.
네, 예,
거기, 거기 옆에 뭐 조그맣게 어린 왕자도 있고, 달항아리도 있고, 아, 옆에 피카소가 있네요. 그래서 이게 피카소 염치라는 말이 거기 있어.
네.
예, 그런 내용이네.
음,
청색시대 그런 내용으로. 스케치가 돼 있네요, 작품이.
예, 어떻습니까? 지금 많이 힘들 텐데 어떻든 꿋꿋하게 이렇게 그 영혼의 미술관 초대전을 만드는 게 참, 예, 아니 그 작품이 좋네요. 그래도 예, 그 나름대로, 음,
멋지죠? 네. 여기 어린 왕자, 아랑아리. 지금 이 물 한 방울, 요 액자 안에 물 한 방울이 표시가 돼 있는데요.
예, 예.
저희, 저도 그렇고 우리 지금 상황이 물 한 방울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.
그러며, 예, 굉장히 훌륭한 그 얘기죠.
네. 네.
그 이제, 음, 뭐 조금 어려운 얘기지만 좀 지나서 이제 우리가 뭐 똘레랑스니 아르테 포베라니 카르테, 카르페 디엠이니 이런 그 철학적 기반을 가지고 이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고요.
정말, 네.
근데 오늘 그 숏 영상 보니까 그 작품 이제 일 호, 이 호점 뭐 판매한다 그러는데 작품 그거 좀 보여주실래요? 어차피 그 있어야 되잖아요. 재원이. 그죠?
네, 네.
예, 재원이 있어야 되니까. 아무튼 그 아니 좋은 분들이 그 후원 그냥 후원하면 안 되고, 예, 저는 작품도 받으시면서 이렇게. 예. 아, 모나리자 수염이요?
와. <laughs> 네, 네.
예, 좋네요. 예, 아, 아, 작품 잘 나왔네. 이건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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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재밌네요, 작품.
수염이 달렸습니다.
예, 약간 팝아트적이면서도 얘기가 돼 있네요.
네.
얼마 정도 지금 생각하십니까? 최저가를.
백만 원?
그죠? 그 정도는 뭐 충분히 백만 원부터 출발해야죠.
네. 네.
예, 그렇게 해서 그 게시글에 올려놓고 그 후원을 받고 이렇게 작품을 하면 돼요. 저 작품이 두 점일 텐데, 예, 거기 이 호죠? 이 호. 일 호가 이제 그거. 아이고, 정말. 예.
사실 요게 일 호고 요 파란 게 이 호입니다.
아, 아, 그렇습니까? 여기 이제 모나리자. 예. 이 사람도 잘못하면 수염 달았는데, 예, 예.
<laughs> 여기 까르페 디엠.
구겨져서 그림이, 아, 예, 예.
아, 예.
어우, 눈매가 무섭네요. 방송 나간 작품이죠?
네.
예. 나중에,
아이, 저기 지금 한창 좀 이, 담아져 있습니다. 마음에. 퉁퉁 부었어요, 지금.
예, 좋죠.
한번, 한마디 하면 그냥 막 어마어마한,
어떻든 분명히 제가 이 주제를 놓고 보니까 이게 눈썹도 없고 속눈썹도 없어요.
네. 네.
예, 작품에. 지금 분명히 미완성이다라는 것이 맞고, 예, 미완성입니다, 작품.
왜 미완성을 했는지 그건 모르겠고 아주 오랫동안 그랬다 그랬는데 미완성이. 근데 이제 정체성의 문제도 좀 있어 보여요. 그건 제가 느끼는 건데, 하지만 이제 우리 모나리자가 필요한 거니까 요거는 우리 영혼의 미술관에서는 주인공격이죠. 이분이 좋은 그 분께서, 어, 저 소유자 저, 어, 에, 선택을 했으면 좋겠네요. 자, 자 작품으로 들어갈까요? 예.
네.
자, 그 청색시대 별다방 하시면서 뭐 하실 말씀 있는지.
어, 우리의 지금 상황이 이렇게 피카소의 그 암울한 몇 년을 지낸 것, 지낸 청색 시대를 나타내고 있더라고요.
음.
우리는 그렇게까지 가면 안 되겠죠? 빨리 끝내야 되겠죠? 아무튼 그래서 이 청색 시대가 좀 남달리 제 눈에는 부각이 되었습니다.
그렇죠. 우리가 단순히 정권만 교체된 게 아니라 우리가 염려하는 많은 아픔이 있고 그런 것들을 염려해서 우리가 예술적으로 치환 또는 치유해보자 이런 뜻 아니겠어요?
네.
예, 아주 좋은 그 컨셉인 것 같고요. 달항아리는 어떻습니까?
다랑아리 이것도 어, 조금 이상의 날개처럼 좀 저에게도 날개를 달고 날아봤으면 좋겠습니다.
예.
너무 답답합니다.
그러니까 이제 달항아리의 미학은 이게 그 미완성적이면서도 조금 이렇게 장식미나 억지로 만드는 미학이 아니고, 그 일본, 중국 도자를 보면 훌륭한 점도 많지만 너무 그 난삽해요. 그 화려하지만 무분별할 정도로. 일본은 이제 아기자기한 맛은 있지만 너무 깔끔해가지고 그 운치나 그 미라고 보기에는 좀 장식성이다. 근데 한국은 비어있는 듯 하지만 아주 그 극도의 절제와 세련이 있다. 이게 달항아리가 극치로 이제 우리가 그 감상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렇습니다. 근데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. 달항아리를 요번에 영혼의 미술관의 중요 주제로 삼은 것은, 예, 표현 안 해도 이제 다 알죠. 예, 다, 뭐 하물며 저기 저 몇, 저, 헤드, 쇼 보니까 막 달항아리에서 피카소가 나오고 모나리자가 나오고 뭐 어린 왕자가 나오고 이런 주제 재밌더라고요. 예.
뭐 아무래도 달항아리랑 고흐가 만났다.
예, 그런 거 말이죠. 아주 재밌었어요.
그러면 무슨 말부터 할까?
예, 예. 예, 그렇죠. 예,
어떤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할까? 음.
그렇죠. 아, 그 우리 자라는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창의력적인 굉장히 중요한 그, 그 사, 뭐라 그러죠? 사색의 한 방법이기도 한데, 에, 제가 이제 그 논설 쓰는 걸 많이 봐서 그런 굉장히 중요한데 생각에도 중요합니다. 우리가. 그런 점이 아주 저, 참 치열하게 하는 과정에서 그렇고요. 그 마지막 오뚜기 한번 다시 한번 하시면서 마무리 해볼까요? 오뚜기 얘기 좀 해주세요.
오뚜기. 저의 그 위돌프란 닉네임을 붙여주었는데요. 음, 지금 우리는 오뚜기 같이 다시 일어나야 되고 또 끝까지, 어, 하던 일을 계속 해야 되고, 어, 그래서 오뚜기처럼 빨딱 일어나서 다시 에너지를 받고, 어, 진짜 다시 모든 일을 시작을 잘 했으면 좋겠다는 뜻으로, 어, 오뚜기를 이렇게 해봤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저 마지막 인사 부탁합니다.
어, 우리 이렇게 몽땅 연필, 또 물방울, 이렇게 오뚜기, 우리에게 꼭 필요한, 음, 부자재, 부자재가 아니라 꼭 필요한 주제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물방울이 우리에게 또 심어주는 그 큰, 음, 그런 내재가 품어져 있고요. 어, 지금 답답한 너무 부조리가 많은데 그 지우개로 다 지워버리고 싶습니다, 사실은.
네, 감사합니다.